안녕하십니까. 서초동 사랑꾼 최한겨레 변호사입니다.
명재법률 팀장입니다.
네. 많은 분들이 이제 최한겨레 변호사 불륜 카페 자문하고 있지 않느냐 이런 식으로 좀 태클을 거시는 분들이 있으세요.
네네. 네네.
또 예전에 어떤 준비서면 중에서는 그 피고는 내 배우자랑 바람을 핀 것이 분명합니다.
음,
피고 소송 대리인이 이 불륜 카페, 이 금지된 사랑이라는 어떤 불륜 카페에서 자문을 맡고 있습니다.
음,
이러면서 그 카페에서 제가 막 글을 올렸던 글이라든지 이런 뭐 그런 프로필 이런 거를 막 캡처해가지고 그걸 증거로 낸 거예요.
음, 음. 네네.
그래서 제가 이제 원고 변호사한테 이게 뭡니까? 막 따졌더니만 자기가 한 게 아니라 이제 뭐 밑에 어서 변호사가 이제 뭐 썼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굉장히 좀 황당하더라고요.
음, 음, 음.
바람핀 거 맞다. 왜냐? 피고 소송 대리인이 불륜 카페 뭐 자문하고 있어서 그렇지 않냐 이런 얘기를 그때 했었었거든요.
네.
판사님도 웃으셨어요. 이거는 증거 처리하시죠 이런 말씀을 하셨단 말이에요.
네. 네네.
근데 제가 이거 여기 그 금지된 사랑 자문 변호사로 있었는지 꽤 됐죠. 이게 개업 초기에 제가 변호사 생활 시작하면서부터 했었으니까 그때 이제 억울한 피고들을 좀 많이 이제 대변을 했었었죠.
그쵸. 네. 네네.
그때 정말 아닌데 그때는 소장 넣으면은 그냥 뭐 2천, 3천, 소장 넣으면 2천, 3천 이렇게 되는 시대였거든요.
네네네. 네. 네. 완전 초반.
네, 피고가 뭐라고 말해도 에이 뭐 아니 땐 굴뚝에 연기가 나냐부터 시작해가지고 이런 내용들이 판결문에 적히면서 다 이제 돈을 줘야 됐던 상간녀로 낙인이 찍히던 그런 시대가 있었습니다.
네. 음.
한 5, 6년 전이었죠, 막.
네네네네.
그래서 그때 이거는 좀 아닌 것 같다 그래가지고 제가 우연한 기회에 의뢰인이 카페 회원이셨고 그러다가 이제 운영자분과 인연이 닿았죠.
네. 네, 그쵸.
한번 얘기를 해봤어요. 해봤더니만 여기는 절대 뭐 상업 카페가 아닌 거예요.
음.
다들 그 무슨 여러 개 카페가 있지 않습니까?
네.
뭐 법땡땡이라는 데도 있고 뭐 사랑과 땡땡이라는 데도 있고 뭐 남편 바람 땡땡땡 뭐 여기는 그런 데가 아닙니다.
네. 네, <laughs> 네, 그쵸. 네. 네.
전혀 그런 데도 아니고 지금 뭐 외부 광고 하나도 받는 거 없잖아요.
네네.
배너 광고조차도 안 받아요. 그런데 절대 아니고 금지된 사랑, 뭐 불륜으로 인해 가지고 마음의 상처를 입은 피고, 또 피고뿐만 아니라 이제 원고도 있을 수도 있어요.
네네.
이제 원고도 굉장히 많습니다.
원고도 엄청 많아요. 네.
이 내 남편의 바람을 또는 내 아내의 바람으로 인해서 상처를 받은 사람, 그런 사람들이 여기서 이제 정보 교환도 하고 서로 욕도 하기도 하고 뭐 자신의 그런 뭐 불만을 표출하기도 하고 뭐 그런 공간이었어요.
음. <laughs> 그쵸. 네.
그런 공간이기 때문에 절대 뭐 자문료를 받는다거나 그런 건 전혀 없고, 여기서 정말 안타까운 사람이 있다, 좀 도와줬으면 좋겠다라고 하면은 제가 또 좀 도와드리기도 하고 이러다 보니까 인연이 닿아가지고 계속 지금 다들 말씀하시는 불륜 카페 자문 변호사로 이렇게 있는데요.
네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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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쵸.
아무튼 저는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.
네.
네, 요즘 좀 시간이 없어가지고 좀 글도 좀 못 쓰고 하는데 시간이 없어가지고 책 이제 나오죠.
네. 네. 책도 나오시잖아요.
책 제가 열심히 이제 사례 이제 해가지고 한 몇 주 전인가부터 작업 시작해가지고 네, 지금 곧 이제 책을 이제 발간을 할 건데 책 이름이 금지된 사랑이죠.
네. 네. 네, <laughs> 그쵸.
네, 금지된 사랑이고 이제 뭐 그렇게 해서 나올 건데 아무튼 여러분들 오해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원 피고를 총망라해서 이런 이제 금지된 사랑으로 인해서 상처를 받은 분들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.
네.
원고든 피고든 또 관련자들이든 그런 분들의 이제 안타까운 마음을 제가 좀 어루만져 주겠다라는 것에서 시작된 그 자문 변호사 일이니까 여러분도 오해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어떠한 어려움이 있든 뭐 없든 저에게 연락을 주시면 제가 성심성의껏 답변을 드리고 상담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. 네. 네.
지금까지 서초동 사랑꾼 최한겨레 변호사였습니다.
명재법률 팀장이었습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